여러분, 맨날 쓰는 그 자기소개서 좀 지겹지 않으세요? 어떻게 하면 인사 담당자가 그냥 쓱 넘기지 못하고 어? 하고 다시 보게 만드는 강력한 한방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? 오늘 이 분석에서 단순한 사실 나열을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스토리로 바꾸는 비법, 제가 단계별로 아주 확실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. 좀 이상하게 들리시죠? 아니, 자기소개서면 있는 거 없는 거 다 끌어모아서 나를 어필해야 할 것 같은데 오히려 힘을 빼라니? 이게 무슨 말일까요? 바로 이 역설적인 조언에 합격과 불합격을 가르는 첫 번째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. 이게 바로 핵심 질문이죠. 수백 통, 아니 수천 통이 쌓여있는 그 서류 더미 속에서 내 이름 석자가 그냥 휙 하고 스쳐 지나가는 게 아니라 어, 이 사람 좀 다른데? 하고 면접관의 눈길을 딱 붙잡게 만들 방법, 대체 뭘까요? 자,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정은 바로 이 6단계입니다. 먼저 뭐가 문제인지 진단하고 스토리텔러로 변신하는 법을 배울 거예요. 그 다음엔 강력한 공식과 실제 성공 사례를 뜯어보고 마지막으로 디테일을 더해서 여러분만의 이야기를 완성해 볼 겁니다. 이 순서만 잘 따라오시면 여러분의 자소서는 그냥 서류가 아니라 면접관이 꼭 만나보고 싶게 만드는 초대장이 될 겁니다. 자, 첫 번째 관문입니다. 바로 눈에 띄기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, 단순히 스펙 하나 더 넣는 그런 차원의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. 핵심은 아예 판을 바꾸는 겁니다. 사실 나열에서 이야기로요. 어떻게 하냐고요? 판을 바꾸는 가장 중요한 변화, 그 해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. 바로 스토리텔러가 되는 거죠. 이건 단순히 표현만 좀 예쁘게 바꾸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의 역할을 완전히 재정의해야 하는 겁니다. 더 이상 자신의 경력을 건조하게 보고하는 리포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.
바로 이겁니다. 스토리텔러. 그러니까 저 이거 했어요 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있어서 이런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하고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사람. 바로 이야기꾼이 되어야 합니다. 모든 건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.
차이가 확 느껴지시죠? 리포터는 그냥 A 업무 담당 B 프로젝트 참여 이렇게 사실만 쭉 늘어놓잖아요. 건조하죠. 하지만 스토리텔러는요. 와, 진짜 심각한 문제가 있었는데 제가 이런 기가 막힌 방법으로 해결했더니 글쎄 이런 놀라운 결과가 나왔지 뭐예요. 이런 식으로 한 편의 드라마를 쓰는 겁니다. 스토리텔링이라고 해서 막 장황하게 늘어놓는 거 절대 아닙니다. 오히려 그 반대예요. 진짜 고수는 짧고 굵게 말하죠. 이 15초, 30초, 60초라는 시간 감각이 바로 여러분의 비밀 무기가 될 겁니다. 15초 만에 흥미를 확 끌고 30초 안에 궁금하게 만들고 60초가 되면 듣는 사람이 완전히 내 이야기에 푹 빠지게 만드는 거죠. 자, 이론은 이쯤 하고요. 이제 진짜 실전으로 들어가 볼까요?
여러분의 평범해 보이는 경험도 누구나 탐내는 임팩트 스토리로 바꿔줄 마법 같은 공식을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. 어떤 경험이든 계속해서 써먹을 수 있는 만능 구조예요. 자, 이 4단계 꼭 기억하세요. 첫째, 그냥 문제가 있었다가 아니라 비즈니스 관점에서 이게 왜 중요한 문제였는지 판을 치우는 거예요. 둘째, 이런 어려운 제약이 있었다고 살짝 덧붙여서 내 문제 해결 능력을 뽐내는 거죠. 셋째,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결했는지 보여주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결정적 한방, 바로 숫자로 결과를 딱 하고 증명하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 공식이 말로만 듣는 거랑 실제로 보는 거랑은 또 다르겠죠. 진짜 현장에서 어떻게 마법을 부리는지 성공 사례 두 가지를 보면서 직접 확인해 보시죠. 이걸 보시면 아하! 하고 무릎을 탁 치실 거예요.
첫 번째 성공 사례입니다. 이건 뭐 거의 모든 회사의 영원한 숙제죠. 어떻게 하면 일을 더 빨리 하면서도 퀄리티는 완벽하게 지킬 수 있을까? 여기에 대한 아주 똑똑한 해답을 담은 이야기입니다. 이야기의 시작, 바로 비즈니스 맥락으로 문제를 다시 정의하는 거예요. 그냥 자동화 툴 만들었어요가 아니죠. 우리 회사의 처리 속도 향상이라는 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제가 자동화를 도입했습니다. 이렇게 말하면 스케일이 완전 달라지잖아요.
그리고 바로 이게 그 결과입니다. 열심히 했습니다 같은 애매한 말 이제 필요 없어요. 업무 속도를 무려 40%나 끌어올렸습니다. 이 숫자 하나가 모든 걸 말해주죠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보통 속도를 올리면 실수가 늘어나기 마련이잖아요. 그걸 막기 위해 의사결정 기준서라는 구체적인 장치를 만들었고 그 결과 오류 클레임 제로라는 완벽한 결과를 지켜냈다는 것까지 보여주는 겁니다. 와, 정말 완벽한 스토리 아닌가요? 두 번째 사례는 더 흥미롭습니다. 요즘 제일 핫한 생성형 AI를 활용한 이야기거든요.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단순히 저 신기술 잘 써요가 아니라 저는 이 기술을 안전하고 책임감 있게 사용합니다 라는 것까지 증명해냈다는 점이에요. 정말 영리하죠. 이 부분을 한번 보세요. 진짜 디테일이 살아있죠. 그냥 AI 썼어요가 아니에요. 민감한 정보는 비식별 처리하고 보안을 위해 사내 프록시만 사용하고 결과물은 12개 항목 체크리스트로 꼼꼼하게 검수했다는 이 구체적인 행동들이요. 전문성과 신뢰도를 그냥 수직 상승시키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모든 노력의 결과가 바로 이 그래프 하나에 다 담겨 있습니다. 보세요. 개선 전에는 22%나 되던 재작업률이 단 7%까지 뚝 떨어졌습니다. 이 드라마틱한 변화. 100마디 말보단 이 그래프 하나가 훨씬 더 강력하게 와닿지 않나요? 자, 이제 알맹이는 완벽하게 준비됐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이 멋진 이야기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줄 포장 기술, 그러니까 사소해 보이지만 큰 차이를 만드는 서식의 비밀을 알려드릴게요.
네, 바로 이 슬라이드에 나온 그대로 한번 써보세요. 중요한 숫자는 슬래시로 양쪽을 감싸서 딱 눈에 띄게 만들어주고요. 문장이 좀 길어진다 싶으면 중간에 더블 슬래시를 넣어서 읽는 사람이 숨 쉴 틈을 주는 거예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결과! 이건 아래 화살표를 딱 써서 이렇게 확실한 결과를 냈습니다 하는 자신감을 보여주는 거죠.
방금 본 슬래시나 화살표 같은 이런 작은 기호들이 왜 중요할까요? 바로 내용만큼이나 어떻게 전달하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. 이건 심리학자 메러비언의 유명한 연구에서도 이미 증명된 사실이잖아요. 어떻게 보여주는지가 메시지의 힘 자체를 결정하는 겁니다.
자, 이제 모든 조각이 맞춰졌습니다. 여러분의 이야기를 보석처럼 빛나게 할 모든 도구가 이제 여러분 손에 쥐어진 셈이에요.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가 배운 핵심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?
맞습니다, 여러분. 더 이상 여러분의 경력을 단순한 업무 목록으로 생각하지 마세요. 그 경험 하나하나는 전부 여러분이 만들어낸 놀라운 변화와 성과를 담은 아직 세상에 공개되지 않은 멋진 임팩트 스토리입니다.
이것만 기억하세요. 여러분이 겪은 모든 경험은 단순한 과거가 아니라 아직 쓰여지지 않은 이야기의 소중한 재료, 즉 데이터입니다. 자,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. 그 재료를 가지고 세상이 당신을 어떻게 기억하게 만드시겠습니까?